우리 함께 볼 말씀은 창세기 37장 29절부터 35절 말씀, 36절 말씀인데 우리 34절부터 36절 우리 세 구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니 그의 모든 자녀가 위로하되 그가 그 위로를 받지 아니하여 이르되 내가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 아들에게로 가리라 하고 그의 아버지가 그를 위하여 울었더라. 그 미디안 사람들은 그를 애굽에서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았더라. 아멘. 오늘 다 읽지 않았지만은 29절부터 35절 말씀을 보면은 먼저 르우벤이 어떻게든 요셉을 살리려고 하죠. 왜 그랬을까요? 르우벤은 장남이었습니다. 장자로서의 책임감을 가지고 있던 것이죠. 어떻게든 살리려고 했는데요. 하지만 돌아와 보니까 요셉이 그 구덩이 속에 없었어요. 그것을 확인하고는 옷을 찢으며 비통해하며 슬퍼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나머지 형들은 어땠나요? 요셉의 옷에 짐승을 죽여서 그 피를 묻혔죠. 왜요? 아버지를 속이기 위해서. 마치 그 옛날 야곱이 그 아버지 이삭을 속이기 위해서 형의 옷을 입고 짐승의 털을 몸 곳곳에 붙여서 정말 그 아버지를 속인 장면을 연상하게 되어지죠. 야곱은 이러한 그 옷을 보고서 이제 요셉이 죽었다고 생각을 하죠. 정말 형들이, 그 나머지 아들들이 요셉을 굉장히 미워하고 증오한다는 사실, 그것에 대해서 별 생각이 없었는지 아무 의심 없이 뭐예요? 그 상황을 그대로 받아들이죠. 형들은 나름대로의 가책을 느꼈는지 뭔가 캥기는 것이 있었는지 자신들이 직접 그 채색 옷을 가져다 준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을 보면은 그 종들을 시켜서 그 옷을 아버지에게 보여주게 되어지죠. 결국 요셉이 광야에서 짐승에게 찢겨 죽었다고 생각한 야곱은 자신이 무리해서 그 멀고 먼 그 광야, 그 다른 아들들에게 그 사랑하는 아들을 보냈다는 그 죄책감에 힘들어하게 되어지고 굉장히 애통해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됐냐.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살다 보면은요, 이제 원죄는 당연히 아담과 하와로부터 온 것이고 그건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전히 해방받았죠. 그런데 그 원죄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다 보면은 자범죄도 짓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그 자범죄에 있어서 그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당연히 용서를 받습니다. 하지만 그 뿌린 죄의 열매들은 두고두고 생의 가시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많은 부분을 통해 알게 되어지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게 되어지잖아요. 그때 나단 선지자가 사무엘하 12장 10절에 보면은 그 다윗을 책망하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정말 이 눈물로 회개한 그 다윗을 향해서 정말로 이것이 네가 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정말로 범하였은즉 너의 평생에 두고두고 영원히 그 칼이 너의 집을 떠나지 않을 것이다. 그것을 말하게 되었잖아요. 그래서요, 그래, 어떤 사람은 그래요. 죄를 짓고도 아, 끝났으니까. 또는 반대로 죄를 짓고도 뭐 회개하면 되지 이러면서 반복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죄는 용서받을지 모르지만은 그 죄의 열매는 두고두고 생의 가시가 되기 때문에 끊임없이 그것에 걸리기 때문에 우리들은요 정말로 깨어서 기도하면서 그 죄를 경계하죠. 하나님 앞에 순결한 순전한 마음으로 날마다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는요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면서요, 정말 빚진 자로 그 또다시 그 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주의 십자가 앞에 서야 될 줄 믿습니다. 요셉은 어쨌든 이 모든 상황을 통해서 어떻게 되나요? 애굽으로 먼저 단신으로 들어가게 되어졌죠. 그 옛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400년 동안 너의 자손들이 이방의 객이 될 것과 그들의 노예될 것을 정말로 예언하셨듯이 그 언약이 정말 성취로 이 요셉이 단신으로 먼저 들어가게 되어진 것이죠.
그것도 어디로 들어가게 됩니까? 오늘 36절에 보면은 애굽의 최대 권력자, 바로 왕이죠. 그의 최측근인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으로 노예로 가게 되어집니다. <clears throat> 최대 강국, 그 시대 최강국의 그 권력자의 집으로 들어가게 되어진 것이죠. 이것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깨닫게 되어지나요? 근데 지금 많은 전 세계 경제나 이런 것들을 움직이는 사람이 일론 머스크거든요. 그 테슬라 그 차를 만든 그 회장이죠. 그 일론 머스크가요, 그냥 뭐 골프 치다가 그냥 지나가다가 한마디 탁 흘리면은요, 그 한마디로 인해서 막 전 세계 막 주가가 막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지거든요. 굉장한 영향력이죠. 하지만요, 그 모든 것들도요, 결국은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서 언약 백성인 요셉을 위해 그 시대 최고 권력자인 그 바로와 그 시대장 보디발을 준비하신 것 같이, 예비하신 것 같이 지금 이 시대도요, 아무리 대단해 보이고요, 세상의 성공자들, 권력자들 어마어마하죠. 하지만 그 모든 것들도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일 뿐이라는 거죠. 언약 백성의 들러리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언약을 요셉을 통해서 이루시는데 그 도구로 그들이 쓰임받은 것 같이 이 시대에도 동일하다는 거죠. 하나님의 언약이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당연한 그런 이 전 세계의 그리고 이 시대의 중심이라는 것이죠. 그 중심 속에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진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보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고 발견하지 못하게 된다면은 어떻게 됩니까? 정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완전하신 복음, 그 안에서 정말 우리에게 주신 언약, 그 참된 가치를 발견하지 못하면요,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정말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자꾸만 판단하게 되어지고 그 안에서 가치를 발견하게 된다니까요. 그게 얼마나 비참한 모습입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하셨는데요. 하나님께서 도리어 정말로 뭡니까? 이 모든 것들을 보지 못하니까 언약의 중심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형들은요, 오히려 속임수를 가지고 악행을 저지르게 되어지나요. 그 옛날 야곱을 연상케 하는 오늘 본문의 아들들처럼요.
그래서 우리들은요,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로 부르셨는지 날마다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죄의 유혹에 <clears throat> 의해서 지은 죄는 회개하면 철저히 용서받게 되어지지만은 그 죄의 열매는 두고두고 가시가 되는 것을 우리는 봤죠. 그렇기 때문에 회개하면 되지 뭐가 아니라 정말로 그러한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뜨리려고 하거든요. 그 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늘 깨어서 기도하며 죄를 경계하고 오직 순결하게 주 앞에 나아가는 그 축복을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신앙생활이에요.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세 번째 무엇입니까? 세상을 부러워하고 두려워하고 동경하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요, 하나님의 완전하신 주권 안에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는 도구요, 언약 백성의 들러리일 뿐이라는 그 사실을 우리들은 알고 정말 하나님의 그 말씀 안에서 참된 우리의 정체성을 가지고서요, 참된 자존감, 자존심, 자부심을 가져야겠죠. 하나님 자녀로서요. 그래서 오늘도 이 모든 축복을 누리는 이 아침 시간 되어지게 축원드립니다. 특별히 오늘은 철야 기도회 있습니다. 철야 기도회를 통해서도 주 앞에 부르짖으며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증거 있는 삶, 증인으로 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들이 얼마나 가치 있고 존귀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이 새벽에 붙잡고 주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부르짖는 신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